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집은요, 앤틱한 고급함도 가지고 있으면서 깔끔하게 느껴지는 그런 현장입니다. 거기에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은 2층까지 완비되어 있고요. 딱 봐도 대단지 아파트에 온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. 건물 외관은 라임스톤으로 고급 자재를 사용했고요. 교통 접근성도 뛰어난 게 바로 앞에는 큰 도로도 잘 나와 있습니다. 거기에 역세권까지 갖추고 있는 집인데 분양가는 2억대부터 시작하는 오늘의 집 소개시켜 드릴게요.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 하는 그날까지. 안녕하세요, 집드리TV의 훈과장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인천시 간석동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은 간석 오거리역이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역세권이고 또 전액담보대출이 가능한 집입니다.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지하철역을 꼭 이용하셔야 하는 분들이나 또는 현금 유통이 지금 당장은 어려우신 분들에게 정말 알맞은 집이 아닌가 싶습니다. 거기에 가격까지 합리적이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분양가는 2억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2억대의 전용 80제곱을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인 것 같고요. 또 건물은 대단지 아파트 같은 인테리어와 또 지하주차장은 2층까지 완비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장 스트레스도 없는 곳인 것 같습니다. 또 다양한 타입들을 가지고 있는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만월산이 보이는 산뷰도 가지고 있는 타입도 있고 테라스도 가지고 있는 집도 있습니다. 다양한 타입들 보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으니까 취향껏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주변으로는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고 초중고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가족분들이 이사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의 집 빠르게 설명드릴게요. 공동현관을 지나면 엘리베이터 3대가 나오는데요. 생활 편의성 높게 엘리베이터를 많이 설치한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전실부터 보러 가실게요. 전실 입구부터 보시면 굉장히 단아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양쪽에는 템바보드 설치 잘 되어 있고요. 벽면 한쪽에는 키 큰 장 3개와 가운데에는 전면 거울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실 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밑에는 전면은 아니지만 한쪽에 띄움 시공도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. 바닥에는 광폭 타일로 설치되어 있고 반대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, 또 앞쪽에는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시면요. 거실로 가는 벽면 쪽에는 이렇게 템바보드도 설치되어 있어서 인테리어 전체를 신경 쓴 느낌이 들고 있는 집인 것 같아요.
네, 거실을 보시면요, 폭은 4m 가까이 나오는 정사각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. 공간이 꽤 널찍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생활하실 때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이쪽 소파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6인 소파 정도는 놓으실 수 있는 자리 충분히 나오고 있고요. 벽면 쪽에는 굉장히 이쁜 디자인 유광 타일로 설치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집 분위기를 더욱더 연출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반대쪽에는 앤틱한 wainscoting 설치되어 있네요. 이쪽 TV art wall 같은 경우에는 얼마든지 빔 프로젝트 넣으셔도 될 만큼 큰 거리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반대쪽에는 창도 잘 들어오고 있고요. 햇살도 굉장히 잘 비춰지고 있고, 위쪽에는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 곳곳에는 매립등으로 설치해서 집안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화사하고 따뜻한 게 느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교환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. 그러면 주방 공간도 보러 가시면요. 주방 공간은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 기역자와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식탁에는 조그만한 인덕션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4인이 앉아서 식사하시기에도 무리감이 없으실 것 같고요. 주방 벽면 쪽에 보시면 유광 타일로 되어 있는데 색상이 집안 전체적인 분위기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하부장과 상부장도 고동 색깔로 짙은 색상을 선택했는데 중후함도 느껴지면서 굉장히 무게감 있는 집을 연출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싱크볼도 굉장히 크게 설치되어 있고요. 여기는 가스레인지 3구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인덕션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위쪽에는 대형 후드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여기는 비스포크 냉장고 들어가실 수 있는 충분한 자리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메인 침실 보러 가시면요. 전실 앞쪽에는 이렇게 메인 침실 가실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어요. 파우더룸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엔 침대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장동 하나 넣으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거실과 같은 방면의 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채광도 충분히 잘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여기 메인 침실도 중앙등 대신 큰 매립등을 사용해서 집안 전체적인 분위기를 굉장히 밝게 연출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쪽 부부욕실 가시기 앞쪽에는 방금 말씀드렸던 파우더룸 공간도 나와 있는데요. 파우더룸 공간은 굉장히 미니멀하게 나와 있지만 필요한 기본적인 구성은 잘 갖춰져 있는 게 보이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. 이쪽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한 분이 샤워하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잘 나와 있는 것 같고요. 위쪽에는 분홍 색상과 밑에는 화이트 톤의 타일로 사용해서 여성분들이 좋아할 디자인으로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금 색깔로 포인트를 주고 있는 게 고급스러움까지 같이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밑쪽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과 젠다이 선반, 또 거울 달린 수납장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공간이었어요. 그러면 다른 방도 보러 가실게요.
이 집의 두 번째 방은요, 딱 아이가 사용하시기에 좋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침대 하나 놓으시고 책상 하나 놓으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. 자그마한 옷장 하나 넣으시기엔 딱 좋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위쪽에도 매립등 설치 잘 되어 있고요. 그러면 메인 욕실도 보러 가실게요. 이쪽 메인 욕실은 한 명에서 두 분이 사용하시기에도 넉넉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부부 욕실과는 다르게 여기는 청량함을 가지고 있는 파란색 타일로 사용하고 있고요. 금색깔로 포인트를 살리고 있는 게 부부 욕실과는 동일하게 고급스러움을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쪽 젠다이 선반과 거울 달린 수납장 잘 설치되어 있고요. 그러면 마지막 방도 보러 가실게요. 네, 이 집의 세 번째 방이자 마지막 공간인데요. 여기도 큰 자녀분이 쓰시기에 괜찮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아래는 강마루 바닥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요. 위쪽에도 매립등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곳곳에 음영된 곳 없이 화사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쪽에는 다용도실을 가지고 있는 방이기 때문에 자녀가 한 분이라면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충분한 자리 잘 갖추고 있고요. 여기도 거실과 같은 방면에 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반대쪽에는 보일러실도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잘 안 쓰시는 짐들 간단하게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마무리하러 가볼까요? 지금까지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고 부대 시설도 굉장히 잘 갖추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성비까지 뛰어난 오늘의 집 보셨는데 어떻게 보셨을까요? 저는 개인적으로 생활 인프라나 부대 시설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 것이 기본에 충실한 집인 것이 느껴지고 있고요. 또 평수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4인 가족들이 지내시기에도 무리감 없다고 느껴지고 있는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역세권이기 때문에 교통편도 우수해서 가족 구성원 모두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위치적 장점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 집이 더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텍스트도 잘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정과장은 다음에 또 다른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